우선 유통 뉴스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롯데온부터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쿠팡 앞서간 이커머스 시장 더 밀릴 수 없다. 이를 악물었다. <laughs> 롯데온. 이십팔 일로 이제 출범 일 주년을 맞았다고 하는데 이날을 기점으로 반격에 나선다고 하네요. 쿠팡을 이겨보려고. 현재 이제 그래도 많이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롯데온 셀러가 셀러 수도 어쨌든 작년 대비 백 퍼센트 정도 늘었고 매출이 있는 셀러도 늘었고 구매자 수도 훨씬 는 것 같고 우수 고객도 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도 사실 롯데온을 판매하고 있는데 상품 수 줄고 나서는 매출이 조금 적은 것 같아요. 이런 내용들이 덧붙여져 있더라고요. 위기감이 깔렸다. 회장님까지 수차례 우려를 나타냈다 이거죠. 뭔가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도 못 가고 이러다 보니까 보복 소비? 되게 명품이나 이쪽이 되게 매출이 늘고 있잖아요. 그래서 롯데백화점이든 신세계백화점이든 백화점 매출이 굉장히 늘고 있는데 아마 롯데 이렇게 임원진들 모아놓고 항상 하겠죠. 어, 백화점 요즘 너무 좋아 막 하다가 롯데온 좀 그르, 그러네 이러니까 이제 새로 이제 얼마 안 되신 이제 대표이사님께서 굉장히 속이 타겠죠. 회장님한테 너무 거슬리는 거죠. 지금 쿠팡은 아 쿠팡 잘 되고 있고 아, 뭐 네이버도 잘 되고 있는데 아 롯데온은 애매하니까 지금 굉장히 초조하신 상태의 대표이사님이실 것 같아요. 이걸 타개하려고 이제 뭐 요즘 수수료도 좀 낮춘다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롯데온이 조금은 밀리고 있는 상황 같아요. 네, 이번은 쓱이랑 롯데온. 아 근데 지금 이베이 코리아를 이제 신세계랑 롯데온에서 입찰 들어갔으니까 예상이지만 신세계가 먹지 않을까 싶은데 뭐 야구단도 차리고 한 거 보면 통 크게 뭔가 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그래도 지금 쓱보다 롯데가 오 퍼센트 정도니까 좀 더 먹고 있네요. 거래액도 롯데온이 더 크고 오픈마켓 시작을 지금 이제 최근 들어서 임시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아직 입점은 안 했는데 오픈하자마자 들어갈지 아니면 조금 안정화되고 들어갈지 고민하고 있어요. 롯데온도 저는 오픈하자마자 들어갔더니 계정도 이상, 아이디도 제 맘대로 안 돼서 이상한 아이디고 처음에는 막 제품 코드도 안 주고 이것저것 버그가 너무 많아서 아, 차라리 신세계는 조금 안정화되고 들어갈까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게 이제 신세계 같은 경우는 품목 제한을 해요. 그 식품이나 명품 브랜드는 제한을 하는데 제한을 하는 이유는 그거죠. 이건 우리가 잘하니까 너넨 하지마 약간 이런 얘기 같죠. 신세계 아무래도 식품이나 명품 쪽에 힘을 주고 있으니까 카테고리는 또 쿠팡 뭐 다들 오픈마켓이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다들 십일 뭐 십일에서 많게는 뭐 저는 심지어 지마켓 옥션 이것저것 다 하면 십육, 십칠까지도 나오니까 결과에 마지막에 제일 관심 갔던 이 기사가 이 대목이었거든요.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기 위해서 오픈마켓을 뛰어든다.
현재는 이제 쿠팡이, 이베이가 지마켓 옥션이 상품 수가 이억 개가 넘는다고 하는데 얘네들은 이제 천만 개밖에 안 된다는 거죠. 반대로 아, 그러면 지금 롯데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려다가 아마 시스템적인 문제가 있어서 상품 수를 제한을 한 것 같은데, 아, 신세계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상품수 제한 안 하면 좋지 않을까. <laughs> 롯데온도 처음엔 없어서 그냥 대충 올려도 제가 천은 못 찍었던 것 같은데 거의 그냥 월 천 가까이 그냥 용돈 삼아 매출 났던 것 같은데 상품수 만 개로 제한하자마자 쭉 떨어졌었거든요. 아마 그건 시스템적인 문제였을 것 같고, 쿠팡 보면은 제한 없잖아요. 하루 오천 개씩 계속 올려, 올릴 수 있잖아요. 물론 그 뒤에 뭐 노출을 안 시킨다거나 이런 건 있겠지만 이게 정답이지 않을까 싶은데, 아마존도 상품수 제한 없거든요. 이베이 코리아는 아마 어, 너무 오래된 시스템이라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서 제한이 있는 것 같고, 쓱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 통 크게 요즘 하고 있으니까 상품수 없이 한번 운영해주면 좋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신세계마저도 새벽 배송을 한다는 기사도 떴고요. 요즘 마켓컬리든 샛별 배송이죠. 그런 것도 하고 배송이 전쟁인 것 같아서 나중에 언젠간 저희 같은 물류를 하는 회사들도 이런 새벽 배송까지도 고려를 해야 될까 되게 고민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신세계다 보니까 명품이나 음식들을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 저는 이 정, 이 정도 매출일 줄 몰랐는데 한 번도 안 시켜봤거든요. 비마트라고 배달의 민족 앱 키면 있는 건데 요리할 때 일 인분 재료 시킬 때 많이 쓴다고 하는데 편의점이나 이런 것도 삼십 분 내로 뭐 갖다 준다 이런 건데 이게 벌써 매출이 천억이 됐다고 하니까 요즘 정말 아, 세상이 많이 바뀌었다고 느끼긴 해요. 집 앞에 있는 식당도 안 가고 그냥 집에서 귀찮아서 시키기도 하는 거 보면, 제가 신기했던 게 저희 제가 살고 있는 오피스텔 일 층 식당에서 배달하시는 분이 들고 저랑 같이 그 건물 같은 건물로 올라가서 배송을 하고 내려오는 걸 봐가지고 아, 세상 참 바뀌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삼십 분 배송, 와, 나중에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뭐 소비자 입장에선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갈수록 돈 있으면 살기 좋은 세상, 언제 뭐 예전에도 그랬지만.